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피부 진정을 위한 특별한 선택. 라운드랩 독도 토너 500ml 대용량을 놀라운 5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맑고 건강한 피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피부 진정을 돕는 라운드랩 독도 패드 2개, 총 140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1% 할인된 28,000원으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가꿀 기회. 3위입니다. 피부 속까지 촉촉함을 채워주는 아브카 세라마이드 토너. 38% 놀라운 할인으로 8,000원에 만나보세요. 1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독도 토너의 풍부한 보습력으로 건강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라운드랩 독도 토너, 넉넉한 용량으로 돌아왔어요. 500ml 플러스 100ml 대용량 기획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촉촉하고 순한 독도 토너로 피부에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피부 진정에 탁월한 라운드랩 독도 토너 2개. 35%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200ml 대용량으로 촉촉함이 오래 지속됩니다. 정가 30,000원에서 19,400원으로 구매.